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아, 왜요?
어, 한마디만 해주세요.
잇두 구독, 좋아요 해줘요.
<laughs> 원하는 대답을 얻었어요. <laughs> 뭐야, 왜 저래? 흑화했어. 왜 저래요? 정신 나가. <laughs> 잇두 뭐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아, 오늘따라 제 반모자가 안 들어와. 어쩌라고! 알바임? 지금 여섯 명이나 들어와 주셨다고. <laughs> 루비짱, 하이. 나니가 스키 조금은 또 보다 나 나다. 하, 하이. 나니가 스키 스트로베리 닉네임 따 나다 나 민나 하이 나니가 스키 보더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바로 너 헤이다 하이 나니가 스키 초코민토 아이스크림. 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 제 친구들이 지금 팔 초 남기고 신호등을 뛰어갔어요. 제 친구들이 팔 초 남기고 신호등 뛰어갔어요. 아, 졸려. 집으로 가는 중. 고동을 으, 누구세요? 고동익님 누구세요? 설마 제 친구들이 장난치고 있는... 어, 아닌데? 핸드폰 안 하는데? 어, 뭐지? 졸. 누구세요? 갑자기 어른이 분들이 들어오셔서 반모를 하시는데 저는 반모를 반모를 조금만 안 돼요.
어머, 이거 뭐야. 나. 아, 아, 신호등. 아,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아우, 갑자기 사람들이 폭풍으로 들어오시는데 감사드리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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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집에 갑니다, 저는. 음. 아니, 제 실친들이, 실친들이랑 방금 만났는데 혹시 실친들이니? 응? 오랜만에. 아니, 실친들이 한 명도 어? 뒤에 실친 들어오는데? 여러분, 그리고 모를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실친은 실제 친구라는 뜻입니다. 실제 같은 지역에 살고 약간 이런 실, 진짜 친구라는 뜻입니다. 인터넷, 인터넷에서 만난 그런 친구가 아니라. 아, 집 가야 돼요. 저 유튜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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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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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어, 갑자기 참새가 저쪽으로 날아갔어. 카메라에는 안 보였죠? 진짜 참새가 갑자기 두 마리가 날아왔어요. 짜잔. 되게 이쁘죠? 저 이거 캡처 좀 할게요. 캡처. 진짜 이쁘다. 어머, 뭐야. 아니, 그린 스크린이 멋대로 눌리네. 되게 시끄럽습니다. 와, 벚꽃 되게 이뻐요. 와, 벚꽃나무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벚꽃나무가 쭉 있는데, 아, 잠만요. 아, 잠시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꽃나무 되게 이쁘죠? 와. 아, 재민이들 꼭 이상한 데로 가. 아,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오늘은 방과후가 없는 날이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놀았어요. 헷. 엄마 미안해. 으악.
자, 시청자분들, 저는 약간 브이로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포장기, 아니 자꾸 영어로 다시는 곳이 있는데 저 영어 몰라요. 저 초딩이라서 영어 몰라요. 집에 가면 저는 라방을 꺼야 돼요. 거울샷 보여드릴까요? 거울샷. 거울샷. 무서워. 안티, 안티 상관 안 씀. 이젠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 아, 아, 저 무섭지만, 어. 거울샷. 아니, 엘리베이터에는 거울이 많아서 얼공댈까봐 무섭네요. 이제 저는 집에 가면 라방을 꺼야 됩니다. 다들 안녕히 계시고, 잇두, 잠깐만 구독, 바이. 아, 헛헛헛헛헛. 빠이요.